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 아디다스에 구매한 풋볼 라이트 삭스, 네, 하프 삭스에 대한 제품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양말 하나당 가격은 이만 구천 원이고요. 저는 아디다스닷컴에서 제품을 구매했고, 어, 이렇게 앞에 보이다시피 흰색 한 가지 제품, 그리고 검은색 한 가지 제품에서 하나하나씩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구매해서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양말에 대해서 어떤 종류들이 있고 우리가 그런 종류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양말 자체의 특징은 보시면 이 양말의 설명서의 부분에 라이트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 가벼운 이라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 밑에는 히트 레디, 그리고 풋볼에 쓰이는 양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뒤로 보면 양말의 기본적인 특성에서 traction, 그러니까 이 양말에서 마찰에 대한 그런 부분이 많이 가해지는 부분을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제품들이 특징적으로 더 두툼하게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패턴이 들어가서 어, 마찰력을 그 양말과 사용자의 발 사이에, 그리고 양말과 신발의 인솔 사이에서 어, 더 마찰을 줄 수 있는 구분의 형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는 포모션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인체공학적인 왼발과 오른발로 나뉘어져 있어서 양말의 디자인이 다르게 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같은 경우는 잡아라, 이 히트 레디라는 컨셉으로 보통 보시면 공기가 왔다 갔다 하고 안에 있는 땀이 바깥으로 배출되고, 기본적으로 이 제품에 대한 그 땀이 났을 때 얼마나 피부라든지 발에 대한 쾌적한 상태를 만들어주고 운동에 영향을 끼치는 땀이란 요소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는가에 대해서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열과 땀이 어 저희가 운동할 때 신체에서 발생하는 부분이고, 그걸 얼마만큼 빨리 배출해주고 어 그 운동 상태에 대한 피부나 아니면 열기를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어 상대적으로 컨디션에 대한 부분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죠. 어, 어떻게 생각하면은 크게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영향을 안 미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사용자에 따라서 느끼는 부분이 다를 것 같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발에 땀이 많이 나는 타입이라 땀이 바깥으로 빨리 배출이 되고 쾌적한 상태로 있는 걸 선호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고, 네, 송, 소재의 성분 부분인데요. 소재의 성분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네, 잘 보이나요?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나일론과 폴리우레탄, 그리고 마지막에는 폴리에스테롤 이렇게 돼 있고, 어, 나일론이 오십일 퍼센트, 폴리에스테롤이 사십육 퍼센트, 폴리우레탄이 삼 퍼센트로 되어 있고, 나일론 같은 경우는 가볍고 내구성이 강한 그런 부분에서 어, 제품의 소재로 쓰였고, 폴리우레탄 같은 경우는 신축성에 대한 부분, 그리고 폴리에스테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내구성과 그 땀에 대한, 어, 그런 부분의 배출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양말에는, 어, 면의 소재가 쓰이지 않았습니다. 보통은 면 같은 경우는 소재 자체가 땀을 흡수하고 수분 흡수율이 높고 건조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어, 착화감 자체를 확대하기 위해, 위한 방편으로는 쓸 수 있지만, 운동성을 많이 요구하고 마찰이나 땀에 대한 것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배출하기 위해서는 이런 소재를 쓰는 거죠. 나일론 같은 경우는 실제로 <laughs> 제가 군대 다닐 때 받았던 게 나일론 양말인데 너무 반들반들하고 땀을 거의 흡수를 하질 않아 가지고 그게 되게 불편하게 오히려 기억으로 남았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느끼기에는 요 옛날 타입의 양말 진짜 몇 년 됐냐 이거 한 지금 보시면 여기 에프 오십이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는데, 아마 아디제로 처음 나왔을 때 그때 아디제로 컨셉으로 나왔던 양말이고요. 메시가 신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때 신었던 걸 제가 거의 십 년 동안 가지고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의 양말인데, 어, 아디다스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나이키와 다르게, 나이키 같은 경우 이제 나이키 그립삭스죠. 보시면 이런 형태로 온통 뭔가의 패턴을 넣어서 발의 그 밀착감과 신발 사이에 마찰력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런 컨셉이고요. 특정 부위에 대해서의 그립삭스가 만들어내는 그 마찰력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저런 쪽의 양말보다는 좀 이렇게 lightweight처럼 발 자체를 좀 편하게 해주고 가볍게 해주는 양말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런 트룩삭스 제품들을 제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사용하지 않게 되는 이유가, 어, 착화감에 대한 부분에서는 확실히, 어, 편의성을 좀 떨어뜨린 부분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양말을 보통 고르실 때 요새는 많은 부분에서, 어, 발을 잘 감싸고 그 컴프레션 타입의 이게 발을 효과적으로 압박을 해서, 어, 잘 감싸는 부분이거나, 아니면 논슬립의 그 기능의 삭스를 신으시거나, 아니면 말 그대로 가벼운 양말, 근데 발을 압박하지 않는 이런 형태의 양말의 종류가 좀 가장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일본 스포, 일반 스포츠 양말의 기준에서 보면 그냥 두꺼운 형태 아니면 얇은 형태 이렇게 두 가지로, 어, 나누게 되고, 얇으면 얇을수록 땀과 열기를 배출하는 건 효과적이긴 하지만, 어, 내구성이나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땀이 너무 과도하게 배출되면 배출될수록 그 발과 양말 사이가 너무 얇기 때문에 밖으로 배출된 게 그냥 뭔가 피부 자체를 건, 속건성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주기 전에 그냥 땀으로 다 차버려서 이 밖과 안쪽이 구분이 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젖어버리는 케이스가 나타나죠. 그런 것 같은 경우는 불쾌, 불쾌감이나 불편함을 더 줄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는 어, 좀 좋지 않다고 보긴 해요. 근데 이 아디다스 양말 하프삭스 같은 경우는 정말로 오랜만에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국내에 정식 발매된 하프삭스기도 하고, 이 하프삭스가 주는 건 일단은 어, 종아리를 <laughs> 감싸지 않기 때문에 편안한 부분이 가장 크고요. 이 하프삭스의 경우는 어, 제가 느꼈을 때는 이렇게 발바닥이 마찰이 많은 부분은 좀 더 두께감과 이 안쪽에 패턴을 넣어서 그 발이 밀리지 않게 하기 위한 부분에 잘 설계가 되어 있고요. 특히나 발가락 부분에 대한 부분도 잘 뚫리지 않게 이 발톱에 대한 부분을 좀 신경을 썼는지 두껍게 이, 이런 발등보다는 좀 더, 어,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고, 이 발등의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가볍고 편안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양말을 제가 지금 신고 있는데 이 양말 전체의 그 피팅감이 발을 전체를 쪼이거나 타이트하게 만드는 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발 전체를 그냥 편안하게 해주고 마찰이 풀어, 필요한 부분에 이런 식으로 <laughs> 디자인이 돼 있고, 가장 인상적인 거는 여기서 올라오다가 이 립 부분, 끝부분에서 이렇게 두툼한 형태로, 두툼한 형태로 양말이 잘 발목 끝을 잘 잡아줘서 마지막에 그 피팅감 자체를 좀, 어, 잘 높여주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그렇게 불쾌하거나 압박이 크게 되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 자체의 컨셉을 느끼는 거는 가볍되 마찰력이 필요한 부분에서는 최대한 적당히 마찰력을 줘보자 라는 컨셉인 것 같고, 제가 지금 양말 사이즈를 이렇게 보여드리면 미디움 사이즈를 선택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신발을 이백오십, 작게는 오십오를 가장 주로 많이 신고 크게는 육십까지도 신는데, 이 양말 같은 경우는 선택해서 신으신다고 하면 미디움 사이즈가 이백육십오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백칠십까지 가면 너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너무 타이트하고 압박감이 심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발가락 움직이는 과정에서도, 어, 이 발가락 부분에 대한 것들은 좀 편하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부분들도 압박감이 전혀 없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꽤 만족스럽게 풋살을 할 때도 착화를 하고 신었던 부분이고요. 어, 양말을 이렇게 고르는데, 어, 한 가지 좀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논외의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결국엔 신발 사이즈를 내가 어떻게 가냐에 따라서 양말이 발 안에서 움직이는 부분에 대해서 마찰력을 더하거나 덜하는 부분이 더 생긴다고 봐요. 왜냐면 공간이 넓으면 넓을수록 발이 내가 신발의 공간이 넓고 신발이 내 발보다 클수록 결국에는 움직이는 부분 때문에 제 마찰력이나 양말이 밀리는 경우는 무조건 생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의 어, 양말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추가적인 더 기능을 원하시는, 논슬립을 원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적합한 양말은 아니라고 봐요. 네. 그래서 그런 양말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일단은 이 양말은 적합하지 않다. 두 번째로 어, 나이키 타입에 이렇게 완전 부분 부분이 다 타이트하게 되어 있는 이제 그립삭스 타입 같은 형태로 원하시는 분들한테도 이 양말은 그렇게 적합하지가 않다. 어, 왜냐면 아디다스가 만들어내는 특징적인 그 퍼포먼스, 스포츠 의류 중에 조류 중에 하나는 생각보다 요새는 컴프레션, 그러니까 압박을 하거나 발을 타이트하게 만드는 부분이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가벼운 쪽이거나 착화의 편의성을 좀 더 생각하는 부분이 아디다스는 좀 생각해서 제품 개발하는 부분에 좀 치우쳐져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고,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꽤 만족스럽게 편하고 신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초창기에 이천십 년 전후로 해서 나이키의 삭스를 신었을 때는 두툼하고 되게 압박감, pressing이, pressure, compression 느낌이, 조인 느낌이 있는 걸 좋아했는데 <laughs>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씩 조금씩 편한 쪽으로 선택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최근에는 신발들을 런닝화부터 축구화까지 해서 거의 발을 딱 맞게 맞춰서 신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까지 양말에서까지 컴프레션을 느끼는 부분도, 압박감을 더 이중 삼중으로 주는 부분도 저는 좀 줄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 양말은 편한 양말이고 마찰력 있는 발바닥을 강화시킨 양말이고 전체적으로 무게감을 줄이되 내구성을 강화한 양말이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인상입니다. 어, 그래서 이 양말을 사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고요. 하나에 이만 구천 원이란 가격은 제가 생각하기에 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디다스나 나이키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스포츠 삭스 세 켤레 한 팩으로 되는 거 사면 이 정도 가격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본인들이 생각하시 참고해서 구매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laughs> 양말을 사면서 제가 느꼈던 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양말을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또 일부분에 불과해요. 더 많은 양말들이 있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초창기에 나이키 그립삭스의 스트라이크 위에 상위 그립삭스 버전이고, 이건 그 다음 나왔던 그립삭스를 샀던 거고, 뭐 지금도 양말을 또 이렇게 <laughs> 아디다스 양말을 이렇게, 어, 두 개를 또 샀고, 풋볼 삭스를 이것도 십 년 전에 샀던 건데 아직까지 신고 있고, 또 최근에 테렉스 양말도 이렇게 하프삭스 샀고, 투르 삭스도 <clears throat> 이게 선물로 받았건 하지만 이렇게 두 개나 가지고 있고, 이상하게 양말에 대한 욕심이 좀 많이 나는데 의외로 장비가 제 기준에선 쉽게 바뀌거나 쉽게 버리는 그런 카테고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양말을 살 때마다 이거 괜찮은가 싶을 정도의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양말이 계속 늘어나서 여러 종류의 양말을 사용하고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디다스 이 풋볼 하프삭스에 대한 양말을 소감을 말씀을 드렸고요. 어, 자기가 어떤 양말을 구매하고 선호하는지에 따라서의 그 기준을 생각을 해보시고, 어, 사거나 아니면 안 사거나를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